할렐루야. 아멘. 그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송할지어다. 아멘. 안녕하세요. 저는 야베스 찬양단에서 메인 싱어를 맡고 있는 이도연 집사입니다. 아멘. 제가 가진 이 열 손가락의 달란트로 하나님을 찬양 드릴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. 아멘.
멋진 연주 잘 들으셨죠? 저는 멋진 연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랑하는 남편 이도연 집사의 아내이자 사랑하는 두 아들 이정빈, 이정훈의 엄마이며 하나님 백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된 야베스 찬양단의 싱어 최보령 집사입니다. 하나님께서 제게 재능을 주셨을 때는 그것이 은혜인 줄 모르고 감사할 줄 몰랐습니다. 하찮게 여겼던 질병으로 수년 동안 목소리를 잃고 찬양을 할 수 없게 되었을 때야 비로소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이고 축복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비록 쉬어지고 꺾인 소리로 찬양할지라도 이제까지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 은혜에 힘입어 중심을 들여 찬양합니다. 오직 감사함으로. 감사해요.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걸. 고마웠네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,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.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또 하나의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옆 사람 손을 잡고 함께 찬양하시겠어요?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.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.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.